아니, 상식적으로 깻잎을 다른 사람한테 떼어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당연히 연인을 먼저 챙겨줘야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연인 챙겨줘도, 아니, 다른 사람 챙겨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
그게 어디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하십시오.
아니, 싸우는, 아, 잠깐만, 잠깐만.
이 효정 농객! 아,
왜 싸우지? 싸우는 소리가 밖에까지 들려요. 왜 여기 윤리교육과 아니에요?
혹시 다운님은 깻잎 논쟁에 대해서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갑자기요? 오케이, 좋습니다. 깻잎 논쟁이요? 그러니까 그게 그런 거죠. 제 여자친구가 이제 제 이성 친구의 깻잎을 떼준다 만다. 저는요, 뭐랄까, 상관없다고 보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오히려 여자친구가 깻잎을 떼주다가 이 침 묻은 젓가락이 좀 이제 거기 묻으면 서로 좀 곤란하잖아요. 살짝 친구들끼리 좀 의상할 수도 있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좀 no problem이지 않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혹시 여자친구가 있으십니까?
없어 보여요? 아, 잠깐만요. 이래서 화가 났구나. 너 잘 걸렸다.
아니, 궁금해가지고 그냥 조금, 먼저 여쭤봤습니다.
아, 있습니다.
네.
예, 있습니다. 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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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깻잎 논쟁 하신 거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원래 이렇게 좀 이제 토론을 할 때 좀 막 이렇게 언성이 높아지고 막 멱살 잡는 것 같기도 하던데 그런가요? 제가 생각한 윤리교육과는 뭔가 좀 선비분들처럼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지 않습니다. 뭐 제가 한 근거로는 하는데 원래 이렇게 좀 다투시나요?
아마 다들 좋아하는 사상가가 있다 보니까 그 사상가에 입각해서 말을 하다 보면은 조금 상반되는 의견이 있으면 살짝 흥분하는 감도 없지 않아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떤 사상가를 제일 좋아하세요?
아, 저는 이 깻잎 논쟁 관련해서는 공리주의 입장을 조금 좋아하는 편인데, 공리주의 혹시 뭔지 아세요?
저는 아닌데. 모르는데 아니에요. 그냥 싫어요.
아, 공리주의는
저 지금 놀리신 거예요?
네, 저는 공리주의를 조금 좋아하는데 이제 공리주의는 최대 다수가 최대 행복을 누리자라는 입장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깻잎을 오히려 안 떼주면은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이 오히려 불편해하지 않을까.
네네. 네. 네.
오히려 떼주면은 다 같이 행복하게 밥 먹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떼주는 거에 찬성하는 편입니다.
효정아, 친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괜찮으세요? 여기 뭐, 먼지가 이렇게 묻으셔가지고. 괜찮지?
감사해요.
괜찮지?
깨끗해지니까.
괜찮아? 아이고, 깻잎, 야, 좀 들어봐. 아이고. 괜찮지?
아, 난 돈 좋아.
공리주의잖아.
아, 다 같이 행복하니까.
괜찮지? 너 돈 좀 있어? 다 같이 행복, 지금 돈 없지?
네, 없죠.
아, 돈 좀 주자, 효정아.
되게
야, 오늘, 야, 효정이가 쏜다, 오늘! 야, 가자, 효정아! 이것이 바로 공리주의입니까?
모두가 행복하다. 다른 사상가의 입장에서 토론할 수 있는데 우리 민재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면,
네.
네, 저도 찬성하는데요. 저는 묵자의 사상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
그래서 묵자는 차별 없는 사랑이라는 겸애를 주장을 하거든요. 즉, 묵자의 입장에 따르면 내 여자친구와 친구는 다른 게 아닌 거예요. 같은 사랑인 거죠. 같은 정도의 사랑인 거죠.
친구를 사랑하십니까?
네, of course.
Of course. 그러면은
동등하게, 예, 인간 대 인간으로서.
그럼 여자친구가 친구랑 손을 잡고 동등한 사랑이니까 이것도 맞는 겁니까?
아, 그치만 이제 행동의 표현에서는 좀 다를 수도 있는 거죠.
살짝 긁히신.
혹시 다운님 요즘 최근에 SNS에 그 AI 지브리풍 사진 많이 올라오는데 혹시 해보셨나요?
아니죠. 해봤어요. 해봤는데 나름 결과물 괜찮더라고요.
아, 정말요? 혹시 SNS에도 올리셨나요?
저는 올리진 않았어요. 뭔가 이게 제 기준에서는 이게 어쨌든 간에 이게 저작권을 좀 제가 침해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서 그쪽에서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윤리관을 일단 가지고 계시고요. 근데 만약에 다운님이 이 지브리풍 사진을 SNS에 올렸는데 이걸 다른 사람이 무단으로 SNS에 올려버렸다면 다운님의 지브리풍 사진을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방송을 좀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오히려 가져가 주시면은 감사하죠. 출처만 좀 남겨주시면. 다만 이제 제가 감사한 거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또 이제 올리셨는데 나 혼자만 간직하고 내 공간에 올렸는데 이 사람이 만약에 제가 이거 퍼왔어요. 근데 저한테 기분 나쁘대요. 이건 좀 잘못한 거라고 생각은 하죠. 근데 지브리에서 가져갔어. 그럼 이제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우리가 지브리 거 침해를 먼저 했으니까 T입니다, 제가. 극T. 극T인 사상가가 있나요? 우리?
극티인 사상가 아마 유명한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칸트?
칸트? 네. 전 칸트의 이론을 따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토론 주제는요. SNS에 AI 지브리풍 사진을 올렸을 때 다른 사람이 그 사진을 도용했을 때, 무단으로 도용을 했을 때 이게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가? 라는 것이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저는 일단 아무래도 제 초상권이 걸려있는 문제잖아요. 근데 저한테 동의 없이 이제 다른 계정에서 아무런 말도 없이 제 사진을 퍼갔다? 그럼 모든 사람들한테 저는 제 개인 공간에 올린 건데 너무 순식간에 퍼져버리면 이거는 제 개인 초상권을 침해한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좀 반.
야, 못 알아봐. 누가 알아본다 그래. 어?
아, 그래도 제 얼굴을 넣어서 만든 사진이니까.
야, 누구 같아 이거? 효정이 같아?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겠지? 아니라는데?
약간 이효정 향첨가?
반대로 찬성하시는 분도 계실까요?
저는 찬성합니다.
오, 왜요?
온라인에 올린 일단 그 정보는 공공재처럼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내가 선택해서 올린 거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개인의 표현의 자유가 더 우선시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공공재. 그 지브리뿐만 아니라 개인 일반 사진 올렸어요.
누가요?
<laughs> 본인이.
제가요?
네.
그러니까 제가 선택해서 올린 거잖아요.
그럼 그 사진을 퍼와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걸 감수하고 제가 올린 거죠. 그냥 약간은 감수하고 올린다.
그러면은 기분 왜 나쁘냐 하면서 둘이 그냥 싸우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올린 건 내 자유지만 퍼가는 거는 나의 선택이랑은 전혀 다른 문제니까.
너는 어떻게 생각해?
어, 나 눈,
너 눈을 그렇게 떠?
너 눈 왜 그렇게 떠?
<laughs> 아, 근데 말빨이 더 세셔서 이거는 그러면 토론 진 건가요?
그쵸, 제가 졌죠.
그 주장을 좀 약하게 하시고 그럼 지금 이제 바뀌셨나요? 이제 가져가면 이제 기분이 나빠지시는 건가요?
나쁠 수 있다고
그럼 이제 제가
자, 그럼 저희가 여기서 충분히 좀 얘기를 나눠본 것 같은데 더 디테일한 얘기를 위해서 좀 스몰 토크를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몰 토크 때 또 이제 멱살 한 번씩 좀 잡는 느낌으로 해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저희가 지금 자리를 한번 옮겨봤는데 스몰 토크를 한번 해보기 전에 아까부터 이 친구들이 자꾸 좀 보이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이게?
저희 윤리교육과의 굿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굿즈요?
네, 저희는 아무래도 윤리교육과는 사상가를 좀 많이 배우다 보니까 나는 서양 사상을 좀 좋아한다, 동양 사상을 좀 좋아한다 이런 사람들이 나뉘어가지고 각자 뭐 이런 식으로 키링을 가끔가다, 이건 학과에서 저희가 만든 거거든요.
아, 좀 보여주세요. 아니, 저는 무슨 이 애니메이션이나 뭐 이런 게임 굿즈를 봤지 무슨 <laughs> 누구죠?
여기는 정약용.
정현 선생님 굿즈는 처음 봐요, 지금. 아니, 학과에서 굿즈까지 만들어요?
네, 학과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배부도 하고, 여기는 이제 서양에서 칸트.
우와. 네.
유명하신 분이죠. 임마누엘 칸트 선생님.
우와.
네.
그리고 약간 요런 삐라 같은 <laughs> 이런 삐라 같은, 네, 이런 재밌는 스티커들을 만들어서 여기 실제로 붙이고 다니는 친구들도 있어요.
삐라요. 삐라요? 우와. 네네.
이게 제 아이패드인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붙여 다닙니다.
와. 되게 행동하는 우리 윤리학도들이구나. 와, 이거 뭐 가볍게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아, 네. 요거는 이제 경험주의는 대체 왜 저럴까?
네.
즉, 이성주의 입장에서 흄과 같은 경험주의를 이제 비판을 하는 거고요.
아. 이거를 이제 뭐 우리 서원대학교 학생들한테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렇진 않고요. 저희 과 친구들끼리 네, 함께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윤리학도 분들이 좀 이제 이런 사상들을 좀 이제 학교 이렇게 분들에게 좀 더 이렇게 전파하진 않네요.
너무 원하실까요?
약간 네.
네.
원래 윤리학도 분들이잖아요. 혹시 무단횡단 해보셨나요?
저는 무단횡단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한 적이 없어요?
아마도요?
<laughs> 아마도요?
아, 최근에는 없습니다.
최근에는 없다. 아, 그러니까 학교를 다니기 전에 있을 수 있어도.
네, 아, 대학교에 들어왔는데 우리 서원대학교 윤리교육과에 입학을 했는데 아무래도 네, 그렇습니다.
멋있다. 거짓말을 자주 하십니까?
진짜 전혀 안 합니다.
전혀 안 한다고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조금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laughs> 우리 윤리학과는 졸업하고 나서 좀 취업이 좀 좋지 않을까요?
요즘 윤리 과목이 또 임용을 저희는 보잖아요.
네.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그쵸.
근데 저희가 사회과 과목 중에 임용 티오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그래서 초수 합격률도 굉장히 저희 학교에서 되게 높고요.
몇 명이죠?
저희 이번에 총 6명이
이게 6명이라 그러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그 단순한 합격자가 아니라 초수, 그러니까 한 번에 시험에 붙은 분들이 6명이나 된다는 거기 때문에 저희 학교에서 이런 합격자 배출하기까지 정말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교수님들도 물심양면으로 학생들 지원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네, 정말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아니에요. 네. 초수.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또 학과에서 좀 다른 활동들도 좀 하나요?
저희 학과에서는 이제 임용 지원, 임용을 조금 더 빨리 붙을 수 있는 이런 공부를 할 수 있는 공동체를 위해서 줄탁동시학습 공동체라는 걸 하는데요.
그게 뭐죠?
이건 이제 서원대학교, 사범대학교 전체에서 하는 거지만 저희 과에서는 이제 졸업하신 분들 중에 초수 합격자분들을 대상으로 졸업하신 초수 선배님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 3, 4학년들을 위주로 공동체를 만들어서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다라는 그런 학습 노하우를 알려주는 그런 공동체 학습도 진행 중에 있어요.
네네네. 학교에 와가지고. 어떻게 졸업하고 나면은 사실 이제 나 졸업했으니까 이제 끝이다 할 수 있는데 오셔가지고 이제 우리 학생분들을 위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네요.
저희 선배들이 후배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깊어서
와, 그러니까요.
네, 많이 챙겨주시죠.
네.
저희 학술제는 1학기 때는 교과서 재구성 활동을 합니다. 이때는 이제 여러 가지 출판사들의 교과서를 보고 또 도덕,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 교과서들을 보면서 또 교육과정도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입니다.
와.
2학기 때는 교과서 재구성을 한 내용을 바탕으로 부스 활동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게임이나 이벤트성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 과만의 그런 상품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살짝 한 가지만 공개한다면?
윤서 뭐 학술제 때 뭐 갖고 싶다고 그러지 않았었나?
근데 에어프라이어가 진짜 그렇게 하거든요.
자취 필수템.
그쵸. 자취 처음 시작했는데 에어프라이기 나도 이게 넣었다 뺐다 하고 싶은데 군만두를 좋아해가지고 만두를
<laughs> 뭐 제일 먹고 싶어요? <laughs> 그만돼서 에어프라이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있어야 돼.
그래서 그걸 받고 싶었는데 그걸 제가 못 받았지만 이번에 또 열심히 해가지고 그걸 제가 꼭 기필코 더 좋은 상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받아야죠.
또 기회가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윤리학도 분들이 진지하거나 딱딱할 줄 알았는데 되게 좀 라이브하게 살아계신 것 같아요.
또 재미를 또 추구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서 네.
네. 그래도 쾌락주의자들이 많은.
네.
<laughs>
<laughs> 그렇다면 우리 윤리학과를 왜 선택하셨어요?
윤리교육과를 희망을 하고 있었는데 전국의 윤리교육과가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맞아요.
타과에 비해. 그래갖고 이제 여러 대학교를 막 알아보는데 서원대학교 이름을 사실 그때 처음 접했지만 딱 보이는 명칭이 사범대 A등급. 그래갖고 저희는 사범대 A등급이기도 하고 또 지금 2년 연속 최우수학과야 선정이 되고 있어가지고 네, 그만큼 서원대를 대표하는 사범대 학과 중에 하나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와. 최우수 학과는 우리 서원대학교에서 1년에 딱 한 학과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범대에서 하나?
네.
사범대에서 최우수 학과를 하신 거고.
네. 네.
우와.
이게 정말 대단한 성과라서 이게 특히 한 번도 아니고 2년 연속으로 이런 성과했다는 거, 이래 교수님들도 열심히 노력하시고 학생들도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해가지고 이런 다 같이 이런 성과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와. 그러니까. 와.
저희 아까 말했듯이 임용 초수자가 6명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저희 교수님께서 만들어주신 구호가 또 있거든요. <laughs> 네, 저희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구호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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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찐찐찐 찐찐찐. 왜 6번이죠?
저희 임용 초수자가 6명이라서 네, <laughs> 네.
아, 그래서 6이구나, 숫자 6.
그래서 앞으로도 임용 초수자가 많이 나오길 기원하면서
아.
네.
교수님께서 직접 만드신 구호예요.
자, 저희가 이제 우리 수험생분들께 인사 이제 마무리 드리려고 하는데 아까 전에 그 찐찐찐 찐찐찐 그걸로 한번 인사드려보는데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서원대학교 윤리교육과 찐찐찐 찐찐찐 찐이야!
찐찐찐 찐찐찐 찐이야! 우후! 놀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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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